자, 숙소 도착.
숙소는 제가 예약했습니다.
맞아. 곽이 숙소를 잘 찾더라고. 많이 피곤하다.
숙소가 특이하게 체크인이 이거를 그 비밀번호랑 방 코드만 알려줬어요.
아, 그래요? 몇, 몇 시, 몇 층입니까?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칠 층입니다.
역시 브레인.
어, 역시 숙소 잘한다.
비싼 숙소는 잘 찾아요.
어.
각자 이렇게 전문 분야가 있으니까 역할 분담이 확실하네.
근데 확실한 건 숙소를 원지한테 맡기진 않네요.
그러게요.
저 절대 안 돼, 저 절대 안 돼. 합방할 수도 있어. 합방할 수도 있어.
칠 일레븐, 칠 텐. 어, 칠 텐이에요.
칠 텐입니까?
네.
와, 근데 복도가 시원해서 좋다.
어, 열려있네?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맞다고?
네.
공사 중인데? 봐봐, 봐봐, 봐봐.
엥? 방이 공사 중이에요?
아, 저 보고 놀라야 된단 말이죠. 어? 여기 아닌데?
바뀐데 그냥?
칠백십 호라는데요?
칠백십. 아닌데?
어, 뭐야?
Sorry, we booked the seven ten?
Yes.
Yeah, seven ten, right? Here.
Yeah, but we're still fixing the clothesline in the bathroom.
어떡해?
The hotel name is...
일, 일 가이, right? 일 가이.
No, Ili is next door. Next hotel.
아.
어, 어, 아, 딴 데야.
그러니까 칠백십 호를 예약했는데 이게 호텔 체크인을 하는 시스템이 아니라서.
음.
근데 워낙 하와이는 호텔이 정말 정말 많잖아요.
다닥다닥다닥. 와이키키 해변 중심으로.
비슷한 이름도 많고 심지어 같은 체인도 많고.
맞아요. 이름도 비슷.
You can get out on the second floor.
아, second floor.
Second.
They go, go use the get out on the first floor and you can cross the swimming pool.
Uh-huh.
아, 우리 어쩐지 뭔가 순탄하다 했다.
어, 너무 완벽했어요, 여기. Second floor로 가야 돼? 아니면 그라운드로 가야 돼?
일단 이 층으로.
소리 왜 이래? 뻥 낀 소리 나냐?
나 좀 깜짝 놀랐네.
맞춰서 껴도 되겠다.
맞춰서 낀데 진짜 웃기네.
여기서 수영장을 지나서 가라고 했는데?
저거, 저거.
저거다, 저거다. 와, 수영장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여기.
어디요? 여기요?
아까 수영장으로 가서 두 번째.
여기는 restroom인데? 화장실인데?
이거야?
여기 exit 있어요.
이 희한한데, 길이?
직원의 출입, 출입 금지 구역 같은데.
어.
이거 좀 이상한데, 계단이? 아, 가지마, 가지마.
왜, 왜?
Emergency exit only잖아, 이거.
아.
이거 잘못 왔어, 이거.
그냥, 그냥 아예 나갔다 와서 올걸.
아니야,
지금 짐을 놓고 온 건 모르겠는데 짐을 저기 들고 있으면 이제 슬슬 한 명이 짜증낼 수 있거든요.
왜냐, 만약에 커플끼리 하면 오빠 뭐 하는 거야?
첫 단추 그렇게 끼면 박살 나는 거예요.
여기 어떻게 넘어가?
ENA 오리지널.